자, 십팔 번이에요. 어, 거의 뭐 나온다면 얘도 나올 수 있긴 한데 얘는 아마 주제 제목으로 나오지 않을까 또는 빈칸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은 굉장히 아까 말했던 그, 예, 그 일상적인 예, 우리 되게 정형화된 패턴의 문제죠, 그죠? 자, 우리 아까도 본 내용이니까 같이 볼게요. 자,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이래요. 그죠? 삼, 사, 오 번 중에 뭔가 그 얘가 말하고 싶은 말이 아닌 거 반대로 찾으면 된다 그랬죠. 자, primary reason given by the most regular exercise for continuing their fitness activity 요거. 자, 주된 이유래요. 주어진 받은이죠. most regular exerciser. 아, 그 대부분의 어 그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사람에게 for continuing, 아, 왜 계속해요? 그들의 fitness activity를 왜 계속하는지에 대해서 물어본 것을 받은 주된 이유는 바로 뭐다? 그들, 그들이 가리키는 건 fitness activities죠. 가 도와준대. 그들이 feel better, 그죠? 더 낫게 느끼게 하는 걸 on day to day basis. 아, 운동을 하면 기분이 좋아진다라고 대답을 했다. 그게 바로 그들이 매일 운동을 하는 이유다라고 설명을 한 겁니다. 됐죠? 어, 그래서 그 어, 이건 뭐 가주어겠네요. 어, 논, 주장이 될 수 있다. Link between vigorous activity. 아, 이런 활동적인 activity와 mental health는 is just a function of the genetic predisposition. 여기 성향 있죠. 이거는 그냥 유전적인 성향의 기능이라고도 의 그 여기가 주어니까요. 이라고 주장될 수도 있다. However, 하지만 there is evidence that regular exercise, 규칙적인 운동은 directly, 직접적으로 줄인대요. 뭘요? Risk of the future psychological difficulties, 미래의 심리학적인 어려움의 위험성을 줄여준다는 증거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 뒤에 봤더니 in a study 해서 뒤쪽은 연구 결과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우리 방금 봤던 십육 번 지문하고 똑같죠, 그죠? 그래서 아, 빈칸이 어디에 나온다? 여기에 나온다. 이거 여기부터 여기까지 빈칸이 나온다. 즉 우리가 매일 운동을 해주면 이건 직접적으로 미래의 정신적 우울감을 낮춰준다라고 하는 게 바로 주제가 되겠죠. 그죠? 어, 그래서 이 뒤쪽에 예시를 보면, 그러니까 이 뒤쪽은 당연히 운동을 한 사람은 뭐 미래의 건강이, 그 정신 건강이 좋고 운동을 안 한 사람은 정신 건강이 안 좋다라는 얘기 나오는데 삼 번 딱 보자마자 정신적인 운동은 should not be recommended, 추천되어서는 안 된다. 바로 틀린 거 알죠? 지금 정신적 건강으로 육체 육체적 아 육체적 운동이네. 육체적 운동이 정신 건강에 좋은 영향을 미친다라고 되는데 여기 추천되지 않는다라고 되니까 당연히 틀렸겠죠, 그죠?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내용 한번 볼게요. 그래서 어떤 실험이냐면 이천 명을 했는데 어, 아무 운동을 안 했대는 전조 현상이다. 뭐의 전조 현상? 바로 depressive symptom이라고 하죠. 이게 바로 우울증이에요. 예, 우울증 증가의 전조 증상이라는 게 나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eight years later, 팔 년 후에, 즉 팔 년 동안 운동을 하나도 안 했어. 그러면 얘는 우울증이 오는 경향이 있다라는 게 나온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여기에 대한 예시 하나 더 있죠. 이 사람은 남자는 남자인데 어떤 남자? Had many depressive symptoms during initial assessment.
여기 초기 평가 단계에서 이미 많은 depressive 어, 그 우울증을 가지고 있던 남자도 usually 대부분 남아 있었어. Feeling that way 그런 방식으로 느끼게 남아 있었어요. 뭐 하지 않으면? 그들이 운동하지 않으면. 두 번째, sedentary 앉아서 지내는 여자래. 보통 보여줬대요. 근데 난 여기 a few 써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few라고 나와 있네. 거의 안 보여줬다라는 건데 symptoms 저 그 우울증을 원래는 거의 안 보여준 여자도 또한 보여줬다. Increased sign of depression. 그 우울증의 어, 증가된 표, 표현들을 보여주기 시작했다. 팔 년 동안에. 즉 우울증이 있는 사람은 운동 안 하면 우울증을 겪고 우울증이 없는 사람도 우울증이 생기고 팔 년 동안 운동을 아예 안 하면 이런 식으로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됐죠? 자, 그래서 이거는 어, 주제 볼게요. 신체적으로 정기적인 운동은 바로 정신 건강에 도움이 된다. 됐죠? 어. 자, 당연히 핵심어는 regular exercise, 그죠? 이 규칙적인 운동은 뭐에 좋다? psychological logical 어, 헬스, 그죠? 예, 정신 건강에 좋다라고 하는 거 쓸 수 있겠죠, 그죠? 자, 변형 문제는 아까도 보셨으면 알겠지만 얘는 빈칸하고 주제가 가장 핵심으로 나올 거예요. 그죠? 빈칸하고 주제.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뒤쪽에 있는 예시를 괜히 읽어준 게 아니라 이걸 요약 지문으로 낸 문제를 본 적이 있는데 요약 지문 보시면은 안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는 우울증이 생기게 됐다. 이거는 맞아. 근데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는 우울증이 약화됐다. 요거 틀려요. 그래서 이거를 요약 지문으로 뭐가 나오냐면은 성향에 따라 라고 돼 있어요. 성향에 따라 어, 우울증이 생긴다. 그럼 성향에 따르지 않는 거야. 그냥 어떤 사람이든지 운동을 안 하면 그 뒤에 우울증이 올 만한 계기가 된다라고 돼 있는 거예요. 됐죠? 어, 요약으로는 그게 써 있었고요. 근데 문제는 쉬웠어요. 실제로 뒤에 풀어보시면 알 겁니다. 자, 그리고 얘는 나올 만한 게 그래서 이 빈칸 아, 빈칸이 좀 있긴 있는데 빈칸 있고 그러다가 보니까 이거 약간 순서로도 나올 수 있는 거 본 적은 있는데 어렵진 않을 거예요. 근데 이건 아무리 봐도 예, 빈칸하고 주제가 나올 것 같죠, 그죠? 네, 수고하셨습니다.